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요즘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 유명한 마가레트입니다. 자, 마가레트 보이시죠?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. 근데 이 마가레트를 그냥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걸 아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아몬드가 보이시죠? 몸에 좋은 아몬드입니다. 과자만 먹기에는 뭔가 건강이 나빠질 것 같고, 하지만 이 아몬드랑, 아몬드는 또 건강에 좋잖아요? 그러면 이거를 같이 먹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? 자, 이 아, 마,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이 마가렛 안에다가 여기 보면은 딱 아몬드 들어갈 자, 이 공간이 있죠? 여기 딱 있네요. 딱. 딱이네요. 딱. 딱이죠? 여기다가 아몬드를 이렇게 이렇게 하나 올리, 올리세요. 그리고 난 좀 더 건강해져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몬드를 하나 더 올리시고, 난 더 건강해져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몬드를 올려주세요. 이렇게 아몬드 올려주시고, 자, 햄버거처럼 이렇게 아몬드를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, 네, 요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이 마가렛 두 개를 보니까 심벌즈가 생각나는군요. 심벌즈. 심벌즈 아시죠? 유치원에서 그, 그 심벌즈 챙챙챙 요 소리 나는 거 아시죠? 심벌즈 챙챙챙.